I got this feeling inside my bones. It goes electric wavy when I turn it on. Off from my city, off from my home. We're flying up no ceiling when we in our zone.
스타 골든벨.
I got that sunshine in my pocket, got that good soul in my feet. I feel that hot blood in my body when it drops. Ooh, I can't take my eyes off of it, moving so phenomenally. Room on lock the way we rock it, so don't stop. And under the lights when
화려한 조명을 받으며 각양각색의 빛을 내는 스타들. 여러분은 열정적으로 스타를 응원하거나 혹은 남몰래 좋아해 본 적이 있나요? 우리는 때로 각자의 스타에게서 위로를 받기도 힘을 얻기도 합니다. 누군가의 스타에 대한 힌트를 듣고 정체를 맞히는 시간, 스타 골든벨입니다.
creeping up on you, so just dance, dance, dance. Come on. All those things I shouldn't do, but you dance, dance, dance. And ain't nobody leaving soon, so keep dancing. I can't stop the feeling. So just dance, dance, dance. I can't stop the feeling. So just dance, dance, dance. Come on. Ooh, it's something magical. It's in the air.
안녕하세요. 세계 곳곳 다양한 분야의 스타를 소개하는 스타 골든벨의 아나운서 신혜라입니다. 수요일 오전 평화로운 한 주를 기대하며 오늘 이 시간도 누군가의 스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오늘은 과연 어떤 스타가 나왔을지 설레는 마음으로 첫 번째 힌트 들으러 갈게요.
I can't take my eyes off of it, moving so phenomenally. You're more like the way we rock it, so don't stop, stop, stop. Under the lights when everything goes, nowhere to hide when I'm getting you close. When we move, well you already know. So just imagine. Nothing I can see but you when you dance, dance, dance. Feel the good, good creeping up on you. So just dance, dance, dance. Come on. All those things I shouldn't do, but you dance, dance, dance. And ain't nobody leaving soon, so keep dancing. I can't stop the feeling. So just dance, dance, dance. I can't stop the feeling. So just dance, dance, dance. I can't stop the feeling. So just dance, dance, dance. I can't stop the feeling, yeah. So keep dancing. Come on.
빛나는 나를 허락해 주세요. 시들지 않는 사랑을 주세요. 소리 없는 말을 해주세요. 날 미친 사람이라도 좋아요.
오늘의 스타는 독보적인 감성에 아름다운 아름다운 가사를 녹여 다채로운 매력을 뽐내는 5인조 혼성밴드입니다. 스타는 주로 보컬을 맡고 있는 싱어송라이터를 중심으로 만들어진 대학교 동문 밴드입니다. 이들은 밴드 멤버이기 전에 같은 대학교에서 청춘을 함께 보낸 친구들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각자의 길을 걸으려던 중 대학 가요제 본선 준비를 계기로 해 하나의 밴드로 뭉치게 되었습니다.
시들지 않는 사랑을 주세요. 소리 없는 말을 해주세요. 날 미친 사람이라도 좋아요.
스타는 슈퍼스타 K 2016에서 탑10에 오르며 이름을 차차 알리게 되었습니다. 스타의 정규 1집은 솔로 앨범으로 나올 예정이었지만 앨범 제작 중 큰 재미를 느끼지 못했고 의미가 없다는 이유로 단체 앨범으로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결정에 대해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으며 자신들이 음악 활동을 이끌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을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허락해주세요. 잠들지 않는 사랑을 주세요. 소리 없는 말을 해주세요. 날 미친 사람이라도 좋아요. 이 멋진 시간 위에 모두가 쉼없이 달려가는 꿈을 안고
지금 나오는 노래인 털어버리자는 현대인의 답답함을 정확히 표현한 노래인데요. 스타에게 가까이 있는 보편적인 청춘인 사회초년생의 마음을 대변하고 공감의 메시지를 전하는 곡입니다. 이 가사를 쓸 때 듣는 사람도 부르는 사람도 이 곡을 듣고 마음이 가벼워지길 바랐다고 합니다.
점점 쌓여가네. 숨막히는 삶 우리의 전부를 다 쏟아내버리는 밤, 쏟아내버리는 밤. 털어버리자 몰리는 먹구름과 쏟아내보는 거야, 쏟아내보는 거야.
스타가 가진 단단하고 따뜻한 목소리와 피처링에 참여한 하현상의 미성의 목소리가 더해져 곡의 밸런스와 시너지가 극대화되고 다채로운 매력과 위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별한 감성에 시적인 가사가 더해져 이 시대의 보편적인 청춘들에게 많은 응원과 위안이 되는 곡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아무 의미 없는 승자도 없는 싸움에 이기려 서로 끝을 모르지. 이기면 어떻고 또 지면 어떤데 다치지 않는 결말도 아름다울 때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해?
출렁이는 맘들이 모이네. 저기 너도 보이네. 점점 쌓여가네. 숨막히는 삶 우리의 전부를 다 쏟아내버리는 밤, 쏟아내버리는 밤. 털어버리자 몰리는 먹구름과 쏟아내보는 거야, 쏟아내보는 거야. 나무가 사라져간 산길 주인 없는 바다 그래도 좋지 아니한가. 내 마음대로 되는 세상. 밤이 오면
오늘의 스타를 눈치채셨나요? 지금부터 결정적인 힌트 나갑니다.
오늘의 스타는 엠넷에서 방영된 밴드 경연 프로그램 그레이트 서울 인베이전에 나와 활약했는데요. 서바이벌 형식의 프로그램에서 그들만의 고유한 감성과 정체성을 노래함으로써 실력과 가능성을 많은 대중들에게 알리고 생소한 장르와 공연 방식에 서슴없이 도전하며 가수로서 나날이 발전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저 푸른 하늘 구름 위에 독수리 높이 날고 카우보이 세상을 삼키려 하고 총성은 이어지네. TV 속에 싸워 이긴 전사 일기 쓰고 있는 나의 천사 도화지에 그려진 모습 그녀가 그려갈 세상. 우린 노래해 더 나아질 거야. 우린 추억해 부질없이 지난 날들 바보같이 지난 날들. 그래도 우린 좋지 아니한가. 바람에 흐를 세월 속에 우리 같이 있지 않나. 이렇게 우린 웃기지 않는가. 울고 있었다면 다시 만날 수 없는 세상에 우린 태어났으니까.
이렇게 경연 프로그램을 통해 대중들에게 각인시킨 스타, 누구일지 감이 잡히시나요? 조금 더 힌트 드리겠습니다. 스타는 쟁쟁한 실력자들 사이에서 벌어지는 서바이벌 속 수많은 탈락 위기를 겪고도 탑3에 올라 좋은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또한 세미파이널 라운드에서 불렀던 좋지 아니한가 라는 곡으로 무려 80만 회가 넘는 유튜브 조회수로 참가자 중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너는 좋지 아니한가. 강물에 넘친 눈물 속에 우리 같이 있지 않나. 이렇게 우린 웃기지 않는가. 울고 있었다면 다시 만날 수 없는 세상이 멋지지 않았는가. 그녀가 그려갈 세상.
지나쳤던 날 너무 늦어버려 미안해. I'm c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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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너에게 갈 거야. 조금만 더 기다려.
오늘의 스타는 바로 유다빈 밴드였습니다. 리메이크 곡을 제외한 모든 곡을 작사, 작곡한다는데요. 이를 통해 자신들의 목소리를 더욱 잘 보여주고 자신들의 방향과 정체성을 잃지 않는 것 같습니다.
뭐하고 있어? 나 혼자 나와 있지.
대학교 친구로 시작한 밴드인 만큼 가끔은 투닥이면서도 서로를 위해 늘 항해하는 국내 인디밴드입니다.
너무 지루해. 얼른 꺼내놓아줘. 벽에 기대어 울어버린 날 난 그저 웃음으로 일렸던가. 어디야 뭐하고 있어? 온 힘을 다해 꺼냈던 그 말은 떠나고 싶어 살짝 떨렸던 것 같아. 난 그저 웃고 있었지만 서투른 바람을 지나쳤던 날 너무 늦어버려 미안해. I'm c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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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너에게 갈 거야. 조금만 더 기다려.
음악 안에서의 행복을 꿈꾸고 서로를 잃지 않으며 성장을 읽어내고 있는 유다빈 밴드.
참 어렵지. 솔직하긴 죽기보다 두려워서
젊은 인디밴드로서 수많은 청춘에게 노래하고 다양한 음악의 장르에 도전하면서 밴드의 미래를 향해 나아갈 것이라고 하네요.
이려다 웃어버리고 말하고 쉽지 않았어. 온 힘을 다해 꺼냈던 그 말이 돌이켜보니 살짝 아팠던 것 같아. 난 그저 웃고 있었지만 난 그저 웃고 있었지만 여린 기다림과 지나쳤던 날 너무 늦어버리면 안 돼. I'm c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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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기다려주면 안 될까. 서투른 바람을 지나쳤던 날 너무 늦어버려 미안해. I'm cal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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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곧 만나러 갈 거야. 조금만 더 기다려. 돌아봐 이 순간의 선물은 나의 눈빛을 다시 만날 때 반짝일 거야. 삶에 지쳐 울어도 돌아봐 이 순간의 꿈들을 내가 바라던 찬란한 빛이 내릴 곳 바로 오늘이야.
이렇게 청춘의 목소리를 연주하는 가수 유다빈 밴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보컬을 맡고 있는 멤버 유다빈은 유다빈 밴드가 이 시대의 어떤 시절을 함께한 뮤지션으로 남았으면 한다고 말합니다.
본 적 있던 한때 그 영화 속에서 누군가의 모습을 닮았던 노을진 바다를 가끔 나 괜히 잊어버리고 싶은 내 꿈속에서 어두운 밤의 끝을 바래.
다가오는 9월 15일 유다빈 밴드의 두 번째 정규 앨범이 발매된다고 합니다. 이번 앨범도 전부 작사, 작곡한 노래로만 구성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학우 여러분들도 이번 기회에 한번 들어보시는 건 어떤가요?
멀어져 가던 지난 날들이 불어올 때 눈을 감으면 선명해지는 숨을 내쉬며 돌아봐. 이 순간의 선물은 나의 눈빛을 다시 만날 때 반짝일 거야. 삶에 지쳐 울어도 돌아봐. 이 순간의 꿈들은 내가 바라던 찬란한 빛이 내릴 곳 바로 오늘이야.
학우 여러분들은 다들 오늘의 스타를 잘 맞히셨나요? 아쉽게 틀리셨다면 다음 이 시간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엔 과연 어떤 스타를 소개하게 될지 기대하며 스타 골든벨 오늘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어지러운 마음에 조금 넘어져도 괜찮아. 새로운 내일의 나에게 눈 감지 않아. 멀어져 가던 지난 날들이 불어올 땐 손틈 사이로 스며드는 숨을 내쉬며 돌아봐. 이 순간의 선물은 나의 눈빛을 다시 만날 때 반짝일 거야. 삶에 지쳐 울어도 돌아봐. 이 순간의 꿈들은
지금까지 기획의 기술부 최윤서, 연출의 보도부 김지우, 기술의 기술부 최윤서, 그리고 진행의 아나운서 신혜라였습니다.
남은 우리 나를 어딜 비출까. 기억 너머 황홀함을 잊진 않을까. 좋은 날도 고운 날도 지나갈 듯 머물러 푸른 우리 봄의 꿈이기에 남은 우리 나는 어딜 비출까. 기억 너머 황홀함을 잊진 않을까. 좋은 날도 날도 지나갈 듯 머물러 푸른 우리 봄의 꿈이기에.
VOH.